오늘 키네마스터 강좌에서는 움직이는 모자이크, 부분 확대, 화면 내 여러 화면 넣기, 영화 엔딩 크레딧 같은 위로 올라가는 자막 만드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모자이크는 개인의 초상권 보호 차원에서 필요한 기능입니다. 지난 겨울에 찍은 우리 강아지의 얼굴을 모자이크 처리해 보겠습니다. 네, 여기 8초 정도 해보겠습니다. 강아지가 움직이니까 얼굴의 위치도 계속 바뀝니다. 그러니까 모자이크가 강아지 얼굴을 덮으며 따라가야 합니다. 모자이크는 레이어 속 효과에 있습니다. 기본 효과로 가면 가우시안 블러와 모자이크가 있습니다. 모자이크를 선택하고 나오면 이렇게 모자이크가 나타납니다. 강아지 얼굴에 적당히 크기를 맞춰놓고 오른쪽 설정을 터치하면 모자이크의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숫자가 클수록 모자이크 크기도 커집니다. 저는 8에 맞추겠습니다. 체크 버튼을 누르고 나옵니다. 다시 모자이크를 선택하고 오른쪽에 모양을 선택하면 모자이크의 모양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주로 사람의 얼굴에 모자이크 처리를 하는 경우가 많으므로 동그라미 원형을 선택하겠습니다. 이렇게 동그라미 모자이크로 변했습니다. 이제 모자이크에 키프레임을 줘서 강아지 얼굴을 덮으며 따라가도록 만들겠습니다. 모자이크를 선택하면 이렇게 왼쪽에 열쇠 모양 아이콘이 보입니다. 터치하면 오른쪽에 키프레임 포인트를 찍는 작은 플러스 버튼이 보입니다. 지금은 비활성화되어 있는데 기준선을 오른쪽으로 가게 하면 이렇게 플러스 버튼이 활성화됩니다. 강아지 얼굴이 모자이크 밖으로 나왔죠? 이 지점에 키프레임 포인트를 터치하면 이렇게 타임라인의 모자이크의 두 번째 포인트가 찍힙니다. 그러면 화면의 모자이크를 강아지 얼굴로 옮겨줍니다. 그리고 다시 기준선을 오른쪽으로 옮기고 키포인트 찍고 모자이크를 강아지 얼굴로 옮깁니다. 이런 식으로 정교하게 반복합니다. 기준선을 옮기고 모자이크를 옮기면 저절로 플러스 버튼이 찍히기도 합니다. 이제 완료 버튼을 터치하고 나와 처음부터 재생해 봅니다.
앗! 완벽하게 모자이크 처리가 안 됐습니다. 강아지의 머리 움직임이 빨라서 더 정교하게 keyframe 포인트를 많이 찍었어야 했습니다. 이 경우 keyframe을 지우고 다시 새로 할 수도 있습니다. 포인트의 기준선을 옮기면 오른쪽에 이렇게 마이너스 버튼이 활성화된 것을 볼 수 있는데 이것을 터치하면 keyframe 포인트가 사라집니다. 이 정도면 하실 수 있겠죠? 다음은 부분 확대하는 법을 해보겠습니다. 이 클립은 연극 연습의 한 장면입니다. 상황에 따라서 클로즈업 촬영을 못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 경우가 그런 경우인데요. 연습하는 배우의 얼굴 표정을 좀 더 자세히 보고자 할 때, 특히 특정 대사를 한다든지 감정의 변화가 심할 때 그 얼굴 표정을 더 잘 보고 싶겠죠? 확대하고 싶은 부분의 클립을 자릅니다. 저는 미리 잘라놨습니다. 그리고 그 클립을 선택하면 왼쪽 위에 점점점 메뉴가 보이죠? 터치, 복제와 Duplicate as Layer가 나오는데 복제는 같은 layer 옆에 클립이 복사되는 것이고 Duplicate as Layer는 바로 아래 layer에 복사되는 것입니다. Layer 복사, Duplicate as Layer를 선택합니다. 이렇게 복사가 됐습니다. Layer에 복사된 것을 가지고 작업하겠습니다. 오른쪽 메뉴에 crop이 보입니다. 터치. 그러면 화면에서 손으로 확대하고 싶은 부분만 남기고 나머지 화면을 없앨 수 있습니다. 오른쪽 배우인 리송 선생님의 얼굴만 남겨놓겠습니다. 이렇게 네 귀퉁이 모서리를 조절합니다. 그리고 마스크를 활성화시킵니다. 그러면 모양을 바꿀 수 있습니다. 얼굴이니까 동그라미로 하겠습니다. 이제 선택을 해서 크기를 키웁니다. 이 어깨 부분을 지우고 싶다면 오른쪽 crop에 들어가서 잘라냅니다. 체크 버튼을 누르고 나와서 적절히 위치시킵니다. 재생해 볼까요?
아유, 몰라 몰라. 네 맘대로 해. 무책임한 정말. 무책임하게 누가 무책임해?
네, 잘 됐습니다. 그리고 부분 확대를 하기 위한 또 다른 방법이 있는데요. 이건 유료 프리미엄 버전을 사용하는 사람만 할 수 있습니다. 효과의 Asset Store에 들어가 보면 돋보기 렌즈 효과가 있습니다. 이것을 다운로드해서 적용시킵니다. 그러면 돋보기 렌즈를 움직이면 렌즈 부분의 그림이 확대되어 보입니다. 확대하고 싶은 부분에 돋보기 렌즈를 위치시킵니다. 그리고 오른쪽 설정에 들어가면 돋보기를 더 확대할 수도 있고 돋보기 가장자리 선의 선명도를 부드럽게 할 수도 있습니다. 숫자가 클수록 부드러워집니다. 체크하고 나와서 재생해보면
무책임한 정말. 무책임하게 누가 무책임해? 네가 제일 무책임하다. 네 인생에 대해서.
부분 확대가 잘 이루어졌습니다. 다음은 화면 내 여러 화면 넣기를 해보겠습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우선 영상을 보시죠. 다소 억지스런 짧은 이야기였는데요. 응용 한번 해봤습니다. 우선 타임라인 두 개의 레이어에 클립 두 개를 올려놓습니다. 여기서 잠깐, 첫 번째 레이어에 클립을 올릴 때는 여기 보이는 미디어를 터치해서 영상을 가져오는 것이고요. 그 아래 두 번째 레이어 이후에는 레이어 속에 숨어있는 미디어에서 불러옵니다. 이 점 숙지하시고요. 두 번째에 올릴 클립을 불러오겠습니다. 두 번째 레이어에 있는 클립의 내용은 왼쪽에 산, 오른쪽에 건설 중인 아파트가 보입니다. 화면 분할해 보겠습니다. 화면 분할 메뉴는 첫 번째 클립을 선택했을 때는 없고요. 두 번째 클립 이후부터 보입니다. 두 번째 클립을 선택하면 오른쪽 메뉴에 직사각형 가운데에 점선을 찍은 아이콘이 보입니다. 터치. 이것이 화면 분할 아이콘입니다. 화면 분할 안 할 때인 Off, 전체 화면에 맞추기, 아래 위로 분할, 좌우로 분할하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여기 흰색 부분이 지금 선택한 클립이 들어가는 자리입니다. 수직 분할 하나를 선택하고 나옵니다. 이렇게 화면이 분할되었습니다. 여기 가운데 쌍방향 화살표를 손으로 움직이면서 분할 면적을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재생해 보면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쇼트 내의 그림을 원하는 내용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이 쇼트에서 산보다는 아파트가 보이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한다면 이렇게 손으로 밀어서 아파트 부분을 보이게 합니다. 그리고 재생하면 이렇습니다. 세 번째 클립을 불러오겠습니다. 세 번째 클립을 선택하고 화면 분할로 가서 수평 분할해 보겠습니다. 선택하고 나오면 이렇게 세 개의 다른 클립이 한 화면에 놓인 걸 보게 됩니다. 세 번째 클립을 선택하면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번에 위아래로 분할 면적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쇼트 내의 내용도 윗부분과 아랫부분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재생해보면 이렇게 보입니다. 이 화면 분할을 제대로 잘 활용하려면 촬영 전에 계획을 세워서 화면 내용을 치밀하게 구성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잘 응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화면 분할 두 번째 방법입니다. 우선 첫 번째 레이어에 영상 하나를 놓고 두 번째 레이어에 다음 클립을 불러옵니다. 크기 조절을 마음대로 해서 원하는 위치에 옮겨 놓고 또 다른 영상을 불러옵니다. 이때 클립의 모양을 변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클립이 선택된 상태에서 오른쪽 메뉴 크롭으로 들어갑니다. 마스크를 활성화시키고 이 다양한 모양 중에서 원하는 것을 선택합니다. 역삼각형을 선택해 볼까요? 재생해 보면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방법으로는 한 화면에 많은 영상을 올릴 수 있겠죠? 이야기의 전후 맥락에 어울리게 화면을 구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흐르는 자막, 올라가는 자막을 해보겠습니다. 레이어에 클립 하나를 불러오겠습니다. 미디어로 들어가서 여기 단색 배경이 있는데 단색 배경 위에 글씨를 써볼까요? 터치하면 여기 다양한 색깔의 단색 배경 중에서 하나를 선택합니다. 레이어 텍스트로 들어가서 문장 하나를 제 맘대로 지어 써보겠습니다. 국내에 들어온 관광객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 서울이 다시 오고 싶은 세계의 도시 1위로 나타났습니다. 확인을 누르고 나오면 이렇게 글씨가 한 화면에 다 보이지 않습니다.
화면 아랫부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흐르면서 글씨가 나오도록 움직임을 주겠습니다. 처음에 오른쪽에서 글씨 하나만 보이게 위치시켰습니다. 그리고 왼쪽 메뉴에 키프레임 포인트를 주는 열쇠 버튼이 보입니다. 터치. 기준선을 자막 클립의 끝에 위치시켜 놓고 오른쪽의 키프레임 포인트 플러스 버튼을 누르거나 화면의 자막을 이렇게 왼쪽으로 밀어버립니다. 다자 글씨만 남겨놓겠습니다. 물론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나서 이렇게 글씨 자막을 마찬가지로 왼쪽으로 밀어야 합니다. 그럼 재생해 보겠습니다. 글씨가 너무 빠르게 지나가서 글씨 읽기가 힘들죠? 그럴 때는 자막 클립의 길이를 손으로 길게 늘려주면 됩니다. 늘릴 때는 선택을 하고 오른쪽 두툼한 노란색 위에 손을 대면 재생시간 글씨와 숫자가 나오는데 그때 오른쪽으로 끌어주면 됩니다. 그럼 재생해 보겠습니다. 네, 편하게 읽을 수 있네요. 자막 배경을 서울의 야경으로 바꿔보면 배경 그림과 글씨 내용이 어느 정도 어울립니다. 다음은 위로 올라가는 자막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제 감 잡으셨죠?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윤동주 시인의 서시를 가지고 해보겠습니다. 서시, 엔터 두 번 치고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엔터, 한 점 부끄럼이 없기를 엔터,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엔터, 이런 식으로 글씨를 입력합니다. 기니까 저는 사전에 입력해 놓았습니다. 자막을 선택하고 오른쪽 메뉴를 보면 텍스트 옵션이 보입니다. 터치하면 왼쪽 정렬, 가운데 정렬, 오른쪽 정렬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가운데 정렬하겠습니다. 이렇게 글씨에 줄도 칠 수 있네요. 체크 버튼을 누르고 나와서 이제 위로 자막 움직임을 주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빨간 수직선은 가운데를 의미합니다. 가운데에 서시 글자가 오도록 맞춥니다. 그리고 왼쪽에 열쇠 버튼 터치.
기준선을 자막 클립 끝에 놓고 플러스 버튼 터치하고 나옵니다. 자막 클립의 길이를 적당히 늘려주고 볼까요? 네, 잘 되었습니다. 그런데 소음이 들어있죠? 소음을 줄이거나 없앨 수도 있습니다. 클립을 선택하면 오른쪽에 스피커 버튼이 보입니다. 터치. 왼쪽 오디오를 터치해서 꺼주거나 100% 소리를 더 밑으로 줄여줘도 됩니다. 전 끄겠습니다. 여기에 음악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오디오 버튼이 보이죠? 터치하면 왼쪽에 음악 에셋이 보입니다. 제가 키네마스터에서 제공하는 음악들을 다운로드해서 받아놨는데 그것들이 나옵니다. 녹턴을 선택하면 음악을 미리 들을 수 있습니다. 마음에 든다면 여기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타임라인에 음악이 올라갑니다. 무료 버전 사용자도 몇 개의 음악이 들어있을 겁니다. 재생해보면 좋죠? 네, 이번에는 키네마스터 오디오 부분 사용법에 대해 설명해 보겠습니다. 오디오에는 보통 내레이션, 음악, 음향 효과로 나눠지죠. 미리 준비한 짧은 오디오를 가지고 해보겠습니다. 원래 음성은
저는 내일 죽을 것처럼 살고 영원히 살 것처럼 꿈꿔라 라는 말을 늘 생각합니다.
이렇습니다. 이 음성 오디오를 선택하면 오른쪽 위에 스피커 버튼이 보입니다. 터치. 제 목소리 오디오가 좀 작게 녹음된 것 같아 이 오디오 볼륨을 키우겠습니다. 이 정도로 하고 오른쪽 아래 음정을 낮추면
저는 내일 죽을 것처럼 살고 영원히 살 것처럼 꿈꿔라 라는 말을 늘 생각합니다.
이렇게 들리고 높이면
저는 내일 죽을 것처럼 살고 영원히 살 것처럼 꿈꿔라 라는 말을 늘 생각합니다.
이렇게 들립니다. 차이를 아시겠죠? 클립 선택을 하고 오른쪽 메뉴를 보면 음성 변조가 있습니다. 터치하면 키네마스터에서 20개의 음성 변조를 제공하고 있는데 다 눌러 들어보겠습니다. 차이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내일 죽을 것 영원히 살 것 라는 말을 늘
것처럼 살고 것처럼 꿈꿔라 생각합니다.
저는 내일 죽을 것처럼 살고 영원히 살 것처럼 꿈꿔라 라는 말을 늘 생각합니다. 저는 내일 죽을 것처럼 살고 영원히 살 것처럼 꿈꿔라 라는 말을 늘 생각합니다.
저는 내일 죽을 것처럼 살고 영원히 살 것처럼. 저는 내일 죽을 것처럼 살고 영원히 살 것처럼 꿈꿔라.
저는 내일 죽을 것처럼 살고 영원히 살 것처럼 꿈꿔라 라는
저는 내일 죽을 것처럼 살고 영원히 살 것처럼 꿈꿔라 라는 말을 늘 생각합니다. 저는 내일 죽을 것처럼 살고 영원히 살 것처럼 꿈꿔라.
저는 내일 죽을 것처럼 살고 영원히 살 것처럼 꿈꿔라. 저는 내일 죽을 것처럼 살고 영원히 살 것처럼 꿈꿔라 라는 말을 저는 내일 죽을 것처럼 살고 영원히 살 것처럼 꿈꿔라 라는 말을 늘 생각합니다.
저는 내일 죽을 것처럼 살고 영원히 살 것처럼 꿈꿔라 라는 말을.
저는 내일 죽을 것처럼 살고 영원히 살 것처럼 꿈꿔라 라는 말.
저는 내일 죽을 것처럼 살고 영원히 살 것처럼 꿈꿔라 라는 말을.
저는 내일 죽을 것처럼 살고 영원히 살 것처럼 꿈꿔라 라는 말.
저는 내일 죽을 것처럼 살고 영원히 살 것처럼 꿈꿔라. 저는 내일 죽을 것처럼 살고 영원히 살 것처럼 꿈꿔라 라는 말을 늘 생각합니다.
저는 내일 죽을 것처럼 살고 영원히 살 것처럼 꿈꿔라 라는 말을 늘 생각합니다.
저는 내일 죽을 것처럼 살고 영원히 살 것처럼 꿈꿔라 라는 말을 늘 생각합니다. 저는 내일 죽을 것처럼 살고 영원히 살 것처럼 꿈꿔라 라는 말을 늘 생각합니다.
다음 잔향 효과의 몇 개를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내일 죽을 것처럼 살고 영원히 살 것처럼. 저는 내일 죽을 것처럼 살고 영원히 살 것처럼 꿈. 저는 내일 죽을 것처럼 살고 영원히 살 것.
효과음을 넣어보겠습니다. 음성이 나오기 직전에 벨소리를 넣기 위해 playhead 기준선을 클립 맨 앞에 위치시키고 클립이 선택되지 않은 상태에서 보면 여기 오디오 음표 버튼이 보입니다. 터치. 효과음으로 가서 Asset Store에 들어가 봅니다. 무료로 혹은 유료로 다운받을 수 있는 효과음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유료인 버전이 다양한 효과음을 선택할 수 있겠죠? 벨을 하나 선택합니다. 플러스 버튼을 클릭하면 타임라인 기준선 오른쪽에 붙어 놓입니다. 재생해보면
저는 내일 죽을 것처럼 살고 영원히 살 것처럼 꿈꿔라 라는 말을 늘 생각합니다.
말이 끝나는 부분에 환호 소리를 넣어볼까요? 여기서 키프레임을 주는 상세 볼륨을 조절해 보겠습니다. 아무래도 말이 끝나는 부분의 환호 소리도 자연스럽게 줄어들어야겠죠.
들어보면
꿈꿔라 라는 말을 늘 생각합니다.
네, 좋습니다. 음악 역시 효과음 넣을 때처럼 하면 되겠습니다. 키네마스터로 편집을 하다 보면 간혹 바로 녹음해서 편집할 경우가 생기기도 하는데요. 해보겠습니다. 제 목소리 이후에 녹음을 해보겠습니다. 말이 끝나는 지점에 기준선을 놓고 녹음 버튼을 누르고 시작을 누르면서 녹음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목소리 오디오가 추가되었습니다.
꿈꿔라 라는 말을 늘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손글씨 기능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전 이 기능이 참 좋더라고요. 손글씨 터치 하면 타임라인에 손글씨 레이어가 올라갑니다. 여기를 눌러보고 하나씩 보죠. 붓의 굵기도 선택할 수 있고 부분 지우개로 부분을 지울 수도 있고 전체 지우개를 터치하면 다 지워집니다. 마지막으로 내보내기 버튼을 터치하면 이렇게 내보내기 및 공유 화면이 나옵니다. 유튜브에 올릴 거라면 해상도는 FHD 1080 픽셀, 프레임 레이트는 초당 30프레임, 그리고 영상 화질에 영향을 주는 bitrate는 보통 중간보다 높은 정도를 선택하면 무난합니다. 저는 높은 것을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내보내기 버튼 터치 하면 렌더링이 진행됩니다. 끝나면 오른쪽 위에 제목 없음으로 나타납니다. 우측에 공유 버튼을 터치하면 유튜브, 페이스북, 카카오톡 등 각종 SNS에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2회에 걸쳐 40분간 키네마스터 기본 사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이 정도만 알아도 기본적으로 영상을 잘 만들 수 있습니다. 물론 더 많이 알고 싶으신 분은 네이버나 유튜브에 키네마스터의 달인들이 올려놓은 영상들을 참고하시고 많이 편집해 보면서 스스로 터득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